강백호의 한화 행이 결정됐다. 예상을 깨는 드라마 같은 반전이다. FA 대형타자 강백호가 한화 이글스와 극적으로 계약하기로 했다. 이번 시즌 FA 시장의 흐름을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생각지 못한 큰 사건이 발생한 셈이다. 한화 내부에 익숙한 한 관계자에 따르면 강백호는 19일 저녁 한화와 극적으로 FA 계약에 의견을 모은 것으로 알려졌다. 계약 조건은 4년간 총 100억 원대로 파악된다. 놀라운 반전이다. 강백호가 FA가 되었을 때 다른 구단들의 경쟁이 예상됐지만 그 과정에서 한화는 주로 거론되지 않았다. 원래 소속팀인 KT 위즈가 적극 나섰고 최근 박찬호를 80억 원에 영입한 두산 베어스도 강백호에게 관심을 보이며 경쟁이 치열해졌다. 미국 진출이 변수였다. 강백호는 이번 시즌 중 미국 파라곤 스포츠 에이전시와 계약을 맺었다. 메이저리그에 도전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었다. 실제로 그는 20일 미국행 비행기를 탈 예정이었다. 현지에서 훈련을 소화하고 쇼케이스를 통해 메이저리그 진출 가능성을 탐색하려 했다. 강백호의 출국이 가까워지자 여러 구단들이 그가 떠나기 전 제안서를 전달했다. 그런데 여기서 한화가 갑자기 등장했다. 한화는 그동안 강백호 영입에 큰 관심을 보이지 않았던 팀이다. 여기에는 또 다른 변수가 존재했다. 2차 드래프트 때문이었다. 19일 진행된 2차 드래프트에서 한화는 세 선수를 데려오지 않은 반면 총 4명의 선수를 다른 팀으로 보내야 했다. 그로 인한 양도금만 11억 원에 달했다. 여기에 안치홍, 이태양 두 베테랑 선수가 각각 키움 히어로즈, 한화 이글스에 지명되었다. FA 계약을 체결한 두 선수가 떠나면 샐러리캡에 여유가 생길 수 있었다. 그렇게 FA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조건이 마련되었고 2차 드래프트 이후 강백호에게 제안을 전달했다. 우익수, 일루수, 포수를 모두 볼 수는 있으나 고정된 주 포지션이라고 부르기 어렵다. 명확적 한 수비 위치가 없는 강백호인지라 다른 경쟁팀들은 세 자릿수 금액을 제시하는 데 망설이는 모습에서 한화가 과감히 100억 원을 조건으로 내걸자 협상은 순조롭게 진행되었다. 강백호 또한 미국행 비행기 표를 취소한 것으로 알려졌다. 한화는 이번 시즌을 앞두고 엄상백에게 78억 원, 심우준에게 50억 원을 쏟아 부었으나 두 선수가 부진하며 FA 실패라는 평가를 받아야 했다.
팀 또한 아쉽게도 LG 트윈스에 밀려 준수위에 만족해야 했다. 그러한 상황에서 강백호를 영입하며 다시 한번 우승을 도전하려는 의지를 분명히 하게 되었다. 타석에서는 확실히 위협적인 존재감을 지닌 타자다. 포지션 문제만 잘 해결된다면 한화의 타선은 한 단계 발전할 수 있다. 한화는 지난해 활약한 외국인 타자 페라자의 재계약도 임박한 것으로 보인다. 이번 자유계약, FA, 시장 최대의 관심사였던 잠재력 최고 강백호가 한화 이글스의 유니폼을 입을 전망이다. 한화 구단 측 관계자는 20일 스포티비뉴스와 한 전화 통화에서 어제 19일 강백호 측과 접촉한 것은 사실이다. 조건을 제시한 것도 맞다고 말하며 현재 최종 협의가 진행 중인 상황이다. 아직 모든 것이 확정된 것은 아니어서 신중한 입장이다 라고 전했다. 이제 남은 최종 절차를 마무리하면 공식 계약 발표가 이뤄질 것으로 보인다. 강백호는 빅리그 진출을 테스트하기 위해 미국으로 건너가 실전 쇼케이스를 할 예정이었다. 그러나 한화의 파격적인 조건이 나오면서 국내에 남기로 결심한 것으로 풀이된다. 서울고 출신인 강백호는 2018년 2차 1라운드 1픽으로 KT 위즈에 합류했다. 데뷔해 바로 138경기에서 타율 0.290, 527타수 153안타, 29홈런 84타점 108득점, 장타율 0.524, 출루율 0.356의 압도적인 성적으로 신인왕을 차지했다. 하지만 2022년부터 그의 커리어는 하향세를 겪었다. 잦은 부상과 함께 극심한 슬럼프에 빠졌다. 2022년에는 62경기에서 타율 0.245, 237타수 58안타, 6홈런 29타점 24득점, 장타율 0.371, 출루율 0.312에 머물렀다. 2023년에도 71경기에서 타율 0.265, 238타수 63안타, 8홈런 39타점 32득점, 장타율 0.416, 출루율 0.347에 그쳤다. 지난 시즌에는 터닝포인트가 될 것처럼 보였다. 정규 시즌 144경기를 모두 소화하며 타율 0.289, 550타수 159안타, 26홈런 96타점 92득점, 장타율 0.480, 출루율 0.360을 기록했다. 이번 시즌은 복사근, 발목 인대 손상 등으로 95경기만 출전해 타율 0.265, 321타수 85안타, 15홈런 61타점 41득점, 장타율 0.467, 출루율 0.358을 나타냈다. 고정된 수비 위치가 없다는 것은 단점으로 작용한다. KT에서는 대부분 지명타자로 출전하였다.
2018년 강백호는 좌익수로 535 3분의 1이닝을 소화했다. 2019년에는 우익수로 585 3분의 1이닝 등을 담당했다. 2020년부터 1루수로 자리를 옮겨 1064이닝을 책임졌다. 2021년에도 1루수로 1068이닝을 소화했다. 2020년과 2021년 두 시즌 연속 1루수 부문 골든글러브도 수상하였다. 2022년에는 부상과 박병호, 은퇴, FA 이적 영입 등으로 수비 이닝이 감소했다. 1루수로 111이닝만 출장했다. 2023년에는 우익수로 159이닝, 1루수로 51이닝을 기록했다. 지난해 포수로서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169 3분의 2이닝을 소화했다. 우익수로도 24이닝을 기록했다. 올해는 수비에 거의 나서지 않았다. 포수로 32 3분의 2이닝, 1루수로 13분의 1이닝을 출전했다. 미국에 가기 전에 좋은 조건이 주어지면 국내에 남을 생각도 있었다. FA 시장 최대의 주목을 받는 강백호가 밝힌 심경이다. 그러나 흐름이 바뀌었다. 강백호의 메이저리그 진출 소식에 원래 소속팀 KT를 비롯해 다른 구단들도 구체적인 금액을 제시하지 않았다. 상황을 지켜보기 위해서였다. 이렇게 되자 강백호도 본격적으로 미국행을 선택하게 됐다. 스포츠 서울의 보도에 따르면 강백호는 20일 미국으로 출국할 예정이다. 그는 국내 에이전시 그로인스포츠와 함께 움직인다. 현지에서 미국 파트너 에이전시인 파라곤 스포츠 인터내셔널과 합류해 본격적인 협상 준비에 나선다. ML 윈터 미팅은 12월 8일부터 11일까지 플로리다주 올랜도에서 개최된다. 강백호는 이보다 약 20일가량 먼저 미국에 도착해 현지 쇼케이스 일정을 소화하며 자신의 재능을 MLB 구단 관계자들에게 직접 어필할 계획이다. 이 같은 방식은 2020년 나성범이 시도했던 방법과 유사하다. 당시 나성범은 에이전트 스콧 보라스의 주선으로 쇼케이스를 진행하며 메이저리그 진출을 추진했었다. 강백호는 2018년 프로에 데뷔한 이후 꾸준히 리그를 대표하는 타자로 인정받아왔다. 특히 2019년부터 2021년까지 3년 연속 타율 0.330 이상을 기록했다. 2021년에는 타율 0.347과 102타점을 기록하며 뛰어난 공격력을 과시했다. 하지만 최근 5년간은 부상과 기복이 잦으며 성적이 하락했다. 올해는 95경기에서 타율 0.265, 15홈런 61타점에 그쳤다. 포지션도 주로 지명타자로 출전하며 외야, 일루수, 포수 등 다양한 위치를 소화했던 과거와 달리 풀타임으로 뛰기에는 한계를 보였다. 이런 점 때문에 메이저리그 내부에서도 그의 평가는 엇갈린다.
아메리칸리그 서부지구 한 스카우트는 스포츠 서울과의 통화에서 그의 파워는 메이저리그에서도 통할 만하다. 문제는 타구와의 접촉 능력이다. 수비는 기대하기 어렵다고 말했다. 반면 같은 지구 다른 팀의 스카우트는 정반대의 의견을 내놓았다. 우리 팀의 외야 코너 수비는 강백호보다 못한다. 타격만 된다면 충분히 기용할 가치가 있다. 수비는 다른 방법으로 보완하면 된다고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수비가 부족해도 괜찮다는 의견이 나오는 이유는 강백호의 타격 능력이 아직도 메이저리그의 관심을 끌만한 수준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이다. ML 윈터 미팅은 각 구단의 단장과 스카우트, 에이전트가 모두 모이는 최대 규모의 협상장이다. 이 자리에서 강백호에 대한 평가가 어떻게 형성되느냐가 이후 그의 미래를 결정지을 전망이다.